오늘 선생님들께 말씀드린 내용은 상복부 초음파 스캔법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이제 liver anatomy부터 원장님들 잘 알고 계시는 부터 보면 어, liver는 이렇게 좌엽과 우엽으로 나누어져 있고 어, 레, lateral lobe과 레, medial lobe, anterior lobe과 어, posterior lobe 이렇게 해서 에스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이 anatomy를 알고 가셔야지 이제 초음파 hands-on 할 때 내가 어디를, 간에 어디를 보고 있다, 요거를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간 초음파할 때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내가 관찰하고 있는 곳이 어떤 lobe이고 어떤 segment인지 알려면 그 주변에 있는 랜드마크가 되는 구조물들을 잘 참고를 하셔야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좋은 랜드마크 중에, 중요한 랜드마크 중에 하나, 하나가 이제 vein인데요. Vein. 간에는 중요한 vein이 이제 portal vein하고 hepatic vein 두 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의 hepatic vein. Hepatic vein은 간의 segment를 나눠주는 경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는 이 portal vein. Portal vein은 각 segment로 향하는 음, 혈관이다, vein이다. 그거 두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그 초음파 보실 때 어, 그거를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probe를 대서 우리 간을 관찰하게 되는데, 간의 원래 배치는 이렇게 돼 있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초음파 probe를 대면 이게 이제 위아래로 거울상으로 바뀌어서 이 우리 모니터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이냐? 어, 뒤집혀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이게 처음에 하실 때 되게 헷갈리거든요. 어, 요거를 익숙하게 머리에 넣어놓고 반복 학습을 하셔야지 어, 익숙하게 초음파 하실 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경계로 뒤집힌 거울상이다. 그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probe를 대면 간은 굉장히 큰 장기이기 때문에 한 화면에 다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각각 나눠가지고 이어 붙여가지고 한번 이렇게 간을 표현해 봤는데요. 어, 아까 거울상 뒤집혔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은 이제 liver dome이라고 해서 어, 여기 이제 한 화면에 이렇게 보이는 곳에 잡히진 않고요. 그래서 그걸 모식도로 조금 나눠서 좀 쉽게 보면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혈관이 portal vein입니다. Portal vein. 아까 portal vein은 각 segment로 들어간다고 돼 있죠. 향한다고. 그래서 여기 피투, 에스투로 향하는 피투 portal vein, 피쓰리, 피포, 어, 피세븐, 육, 오. 그 중간에 뭐 지비도 있고, 이제 요거, 요 모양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어, 초음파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복부 초음파가 급여화 됐습니다. 어, 그래서 꼭 필수 영상 열네 장, 여기 이제 일반하고 정밀 포함해서고요. 이 정밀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liver 어, 초음파, 그 B형 간염, C형 간염, 간, 간암, 뭐 간경화 환자, 간, 그 간 검진, 간암 초음파 검진 환자 정밀인데, 결국에는 우리가 원장님들 다 보시다 보면 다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정밀 뭐 따로 나눠서 보실 필요 없이 그냥 내 열네 장 다 본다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고 초음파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초음파 순서인데요. 어, 이거는 음, 처음 하시는 분들 놓치지 말고 하라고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고요. 원장님들도 여러 번 이제 연습하시다 보면 어, 본인만의 어, 순서, 편한 순서, 빠르게 할 수 있는 순서를 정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순서보다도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잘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 편하신 대로 나중에는 세팅하셔서 어, 관찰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보면 여기 보시면 일 번이 여기 substernal에서 이제 longitudinal transverse 보는 거하고, 삼 번이 subcostal에서 보고, 오, 사 번이 intercostal에서 본 다음에 오 번으로 다시 subcostal 와서 pancreas 보고, 육 번 spleen 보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 이제 순서로 잡았는데요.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 subcostal에서, 음, substernum에서 어, longitudinal과 transverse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substernal의 이제, 어, transverse부터 보면 이렇게 종방향으로 횡, 횡방향으로 놓고, 어, 초음파를 관찰하면 이와 같이 portal vein의 umbilical portion이 랜드마크가 됩니다. 이 portal vein umbilical portion을 찾고 나서 이렇게, 어, 분지되는 것들을, 어, tracing하면서 여기 에스투로 가는 피투, 어, 에스쓰리로 가는 피쓰리, 피포, 그리고 ligament venosum을 경계로 여기 뭐 아이브이씨 둘러싸여 있는 에스원 요거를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어, longitudinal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구조물을 보고, 특히 이제 이 substernal longitudinal에서 잘 봐야 될 게 이 부위입니다. 어, liver의 edge. 이 부위는 여기 안에 있지만 여기 꼭 놓치지 않고 이쪽 끝부분에 이렇게 mass라든지 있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어, 놓치지 않, 않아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 umbilical portion에서 이제 관찰됐으면 어, 이제 subcostal로 옵니다. 아까 substernal에서 보고 subcostal로 아래로 내려오면서 umbilical portion에서 portal confluence, lef, 어, left portal vein과 right portal vein이 만나는 접합 부위, 뭐 portal confluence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게 어, portal confluence를 찾아서 이제 left를 다 관찰했으니까 이제 right 관찰하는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subcostal로 probe를 대주셔서 umbilical portion에서 portal confluence right lobe로 넘어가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요거 에스 세븐, 피 세븐 같고요. 이 오 번, 육 번 가는 분지 같습니다. 그래서 이 view를 찾아주시고 어, 다음에 이제 가운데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오른쪽을 잘 관찰해야겠죠. 그래서 이 portal vein이 주행하는 방향을 따라서 tracing을 잘 해주셔서 어, 우리가 놓치는 부위 없이 어, 다 관찰해 주시면 이렇게 portal vein이 와서 이 세븐 내려가고 오 번, 육 번 분지인데 이쪽에 아마 육 번, 이쪽에 오 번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subcostal 관찰해 주시고 어, 아까 그 붙여, 붙여서, 붙여서 만든 어, view에서 이제 에스 팔은 거기서 잘 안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liver의 dome, liver의 이 dome 부위는 어, 이렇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최대한 환자 호흡을 시켜서 어, probe를 최대한 눕혀가지고 어, 여기 liver의 dome, dome 이게 횡격막인데 횡격막이 충분히 노출돼서 놓치는 부위 없이 어, 에스 팔을 잘 관찰해 주셔야 됩니다. 이 에스 팔은 호흡 조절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지 간이 충분히 내려와서 어, 관찰할 수 있습니다. 놓치는 부위 없이. 어, 다음은 이제 늑간하 스캔에서 어, 그 hepatic vein을 보는 view입니다. Hepatic vein. 우리가 어, portal vein과 hepatic vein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portal vein은 구조학 anatomical하게 이제 liver에 좀 약간 deep한 곳에 있기 때문에 probe를 약간 들어서 관찰해줘야지 이제 portal vein을 찾을 수 있는데, 반대로 이제 hepatic vein은 약간 superficial한 위치에 이제 놓여 있기 때문에 probe를 그 portal vein 보는 것보다는 조금 눕혀서 어, 이렇게 약간 눕혀가지고 보셔야지 이 hepatic vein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hepatic vein은 liver의 Segment를 나눠준다. 나눠주는 경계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삼지창 모양으로 이렇게 거기 들어가는 거를 우리가 찾아주셔야 되는데, 어, 이 삼지창 모양이 모든 환자에서 다 이 또 동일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anatomical variation이 있어가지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하셔서 어, 요 모양을 꼭 찾아주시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hepatic vein, middle hepatic vein은 이제 어, left와 right를 나눠주고요. 그 중에 이제 left hepatic vein은 left lobe의 lateral segment와 medial segment 나눠주고, 그리고 이 right hepatic vein은 right lobe의 anterior와 posterior를 나눠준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비를 보는 건데요. 어, 지비를 보면 여기 subcostal에서 약간 longitudinal하게 어, 지비를 관찰해 주고요. 지비는 이제 fundus부터 neck까지 어, 모두 관찰해 주시고, 특히나 이제 원장님들 경영하시는데 가장 도움되는 게 이제 지비 polyp입니다. 지비 polyp이 관찰되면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follow-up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비 폴립 찾는 거를 항상 주의 깊게 해주셔야 이제 어, 이익 창출이 좀 되겠죠. 그래서 지비 폴립 찾는 거를 좀 많이 신경 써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같은 레벨에서 약간 음, probe를 치켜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이 portal vein 위에 얹, 위쪽에 얹어서 얹혀가지고 이렇게 주행하는 씨비디, 어, right hepatic artery가 약간 랜드마크가 돼서 어, 씨비디가 주행하는 것을 잘, 이 씨비디는 약간 이제 주로 collapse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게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 이렇게 잘 찾아보도록 이제 스캔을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어, 이제 intercostal입니다. Intercostal. 어, subcostal에서 잘 안 보였던 병변을 intercostal에서 한 번 더 확인하고 반복적으로 이제 관찰하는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ubcostal의 앞쪽, 그러니까 이제 right lobe의 anterior를 보는 거죠. Anterior와 posterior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anterior 쪽이니까 이제 오 번, 팔 번이 되겠습니다. 이게 anterior 쪽에 어, intercostal. Intercostal 볼 때는 중요한 거는 이제 호흡 조절보다도 이제 갈비뼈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위가 없도록 이제 probe를 잘 돌리셔서 조정하셔서 이런 view를 마-, 만들어 주시는데, 대부분 이게 에스 팔과 오 번으로 이렇게 분지되는 모양, 우리가 돼지, 그러니까 고래꼬리, 고래꼬리 모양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portal vein이 어, 팔 번과 오 번으로 가는 view를 찾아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 번과 팔 번 쪽에 관찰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거고, 어, 지비도 가-, 보이는 레벨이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posterior 쪽의 intercostal은 어, 우엽의 어, posterior 부위를 보는 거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Right hepatic vein은 어, anterior, posterior로 나눈다고. 그래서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이 이렇게 주행하는 것도 이제 랜드마크로 찾아주셔서 어, 오 번과 팔 번이 위치하고 어, 육 번과 칠 번 posterior 쪽에 어, segment가 있는 거를 같이 확인해 주셔서 꼼꼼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기 어, segment 육 번 관찰하면서 kidney도 같이 right kidney 봐주시는 view고요. 어, 뒤쪽으로 더 돌려서 어, kidney 보시고, 이 view에서는 우리가 원장님들 그 fatty liver 어, 에스 세븐과 아, 에스 식스와 어, kidney의 실질의 echogenicity를 비교해서 fatty liver인지 아닌지를 좀 하는 그런 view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ancreas입니다. Pancreas head 쪽과 body, body와 tail 관찰하는 건데, 이 pancreas는 이 보시다시피 어, 좌측 tail 쪽이 좌측 위로 좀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subcostal에서 어, transverse로 관찰하시면서 이제 head와 어, body를 관찰하시고, tail 쪽으로 갈 때는 약간 왼쪽을 치켜 올려서 사선으로 tail을 따라서 주행해 주셔야지 이 splenic vein에 올라가 있는 어, pancreas tail을 잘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pancreas 관찰이 이제 되게 어려워, 저도 어, 처음 배울 때 많이 어려, 어려웠었고요. 그러니까 음, 환자 호흡 조절뿐만 아니라 어, 약간 상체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세워서 하거나 어쨌든 position change를 하면서 어, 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왼쪽에서 어, longitudinal하게 이제 spleen을 관찰하고 어, 상복부 스캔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이, 이 view는 이제 우리가 어, 간에서 놓칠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eft lobe의 edge 부분, 그 돔 부분, 그리고 여기 right lobe의 margin 부분하고 에스 식스 부분의 엣지 부분, 어, 병변 놓치지 않게 어, 원장님 관찰을 잘 해주셔야 되는 blind poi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열네 장을 모두 잘 남겨놓으시면 어, 크게 문제가 없겠죠. 네.
그래서 간 병변 몇 가지만 보고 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이 흔히 보실 수 있는 것이 이제 요거죠. Liver, hepatic cyst. 이제 아, 안에가 이제 무에, 무에코나 저에코로 보이는 어, hepatic cyst. 그리고 두 번째는 hemangioma죠. Hemangioma. 그래서 약간 고에코를 보이고 어, 약간 경계는 약간 불규칙한 경우가 꽤 있죠. 그래서 이제 hemangioma가 이제 의심된다라는 결절을, 간 결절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hemangioma가 음, 일 센티미터가 넘어갈 경우에는 이제 early 에이치씨씨, 에이치씨씨 뒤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어, 대부분은 이제 저에코로 보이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어, 간의 상태에 따라 이제 고에코로 상대적인 차이에 의해서 이게 음영이 나오기 때문에 고에코로 보이는 H, 어, 에이치씨씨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이게 좀 더 hemangioma를 favor 하더라도 일 센티미터가 넘으면 꼭 씨티를 찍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에이치씨씨 어, 이와 같이 이제 약간 저에코의 어, mass가 보이죠. 그리고 cellularity도 많이 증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portal vein의 thrombosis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에이치씨씨 시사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fatty liver입니다. 저희 병원 환자 케이스인데요. 어, 굉장히 이제 고에코의 severe fatty liver였는데 사 개월 정도 어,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그랬더니 약간 검게 변했던 저희 환자 케이스였습니다. 원래는 이 정도로 빨리 이게 리-, fatty liver가 빠지는 경우가 별로 저는 많이 못 봤거든요. 이 환자 말고는. 좀 이게 간의 그런 fatty liver의 그 recovery는 좀 오래 걸린다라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좀 회복이 빨라서 어, 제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도 쓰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hands-on 때 뵙겠습니다. 강의 여기까지입니다.